꿈은 분석될 수 있다. 꿈 분석가입니다. 오늘 다룰 이야기는 여성분들이 청자라고 생각하고 이야기하겠습니다. 바로 남자친구나 남편이 죽는 꿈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여러분들의 남자는 대체 여러분에게 어떤 존재이길래 꿈에서 죽는 걸까요? 첫 번째로는 여러분의 남자친구가 여러분에게 부정적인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경우입니다. 여성의 무의식 속에 잠재된 남성성은 주로 남편이나 남자친구로 나타납니다. 이를 아니무스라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 남성성은 주로 논리나 이성, 공격성 등 남성 호르몬과 비슷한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때문에 여러분의 꿈속 남자는 쉽게 말해 자신의 논리와 비슷할 때가 많습니다. 많은 여성들은 자신을 향한 부정적인 논리를 만들어내고 또 괴로워합니다. 예를 들어보자면 난 못생겼어. 성형수술을 해야 해. 난 잘하는 것도 없이 한심해. 같은 부정적 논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보통 쉽게 말해 나쁜 남성, 강도나 괴한 등이 꿈에 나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게다가 이들은 그냥 생각이 아닌 스스로의 머릿속에 세워버린 논리이기 때문에 쉽게 깨지지도 않을 뿐더러 주변 사람들까지 힘들게 하는 경우가 많죠. 아무튼 이런 경우에 남자친구, 남편이 죽었을 때 그 남자가 실제로도 자신을 향해 부정적인 말을 자주 한다거나 깔아뭉개는 경우라면 그 남자가 자신의 무의식 속에서 죽어야 함을 의미하는 꿈일 수 있습니다. 너는 너의 논리로 스스로를 괴롭히지 말아야 한다 라는 메시지가 담긴 꿈일 가능성이 있겠네요. 두 번째로는 남편이나 남자친구에게 감정적인 설렘이나 사랑이 식은 경우, 또한 증오나 미움이 자라나고 있는 경우에 해당합니다. 여러분이 남편이 죽는 꿈을 꾸고 나서 큰 슬픔을 느낀 경우가 이에 해당합니다. 잠이 깨서 옆에 살아있는 남편을 보았을 때 애착을 느끼고 살아있어줘서 고맙다 느끼게 만드는 꿈입니다. 이는 동생을 가진 대부분의 첫째에게서 나타나는 꿈 유형으로 꿈을 통해 어떤 대상에 대한 증오나 미움을 해소하려는 꿈이라 할 수 있죠. 이상으로 남자친구, 남편이 죽는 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